안녕하세요. 오랜 시간 동안 불교 철학과 삶의 지혜를 나누어온 사람으로서 오늘은 제 이야기를 조금 더 편안한 말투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내용은 한 여성과 그녀의 남편이 함께 겪은 여정이자 그 가운데서 발견한 소중한 깨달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두 예전에 제가 직접 전해드렸던 이야기인데 이번에는 한국어로 그리고 좀 더 편안한 대화체로 풀어보겠습니다. 사실 저에게 이런 고민을 털어놓은 분들이 많았습니다. 남편의 코 고는 소리가 점점 신경 쓰여서 견딜 수가 없어요. 같이 식사할 때 나는 그 작은 소리조차 귀에 거슬려서 괴로워요. 아이들이 다 자라서 둘만 남게 될 미래가 솔직히 두렵기만 해요. 이런 속마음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다며 눈물을 보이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건 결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해요. 어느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여성 중 거의 절반 가까이가 배우자와의 관계에 어떤 식으로든 불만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오랫동안 함께 살아온 남편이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불편한 존재로 느껴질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관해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찾아본 작은 해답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통해 분명 여러분 마음속에도 뭔가 울림이 생기리라 믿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다나카 유미코라는 오십오 세 여성의 실제 체험담입니다. 그녀는 결혼 삼십 년 차가 되었고 얼마 전 장녀의 결혼식에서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환하게 웃고 있는 가족사진을 보면서도 가슴 한켠이 어딘가 모르게 답답하게 조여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 앞으로 인생의 긴 시간을 이 사람과 단둘이 지낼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찾아왔던 겁니다. 유미코 씨의 남편 겐이치는 다음 해 삼월이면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해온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의 사소한 모든 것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침에 신문을 펼치는 소리, 티비 볼 때의 자세, 거실 소파에서 깜빡 잠드는 모습, 심지어 걷는 법이나 말투까지 하나하나가 거슬리기 시작한 겁니다. 오랜 친구가 남편이랑 어디 같이 가보면 어때? 하고 물었을 때 유미코 씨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멍하게 있었습니다. 둘이서 어딘가에 함께 간다는 생각만 해도 피곤해진다는 거예요. 아이들 키우느라 분주했던 시간이 끝나고 겨우 자기만의 시간을 갖게 되었지만 마음은 허전함만 커져갔다고 합니다. 남편이 휴일에 집에만 있어도 왠지 모르게 짜증이 나고 그러는 자신을 보면서 다시 자책하고 그런 부정적 감정의 소용돌이에 빠져버린 거죠. 답답한 마음에 이불 속에서 눈물을 쏟은 적도 있었다고 해요. 문제가 있는 건 남편이 아닌데도 왜 이런 감정이 드는 걸까? 주변에는 부부가 잘 지내는 모습이 많은 것 같은데 유미코 씨 스스로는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건지 이대로 계속 가면 어떻게 될지 너무 불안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운명 같은 만남이 찾아왔습니다. 오랜 친구 아키코가 기분 전환 삼아 차, 다를 배워보지 않겠느냐, 미어.
자기가 다니는 교실에 한번 와보라고 권유한 겁니다. 별 생각 없이 그래, 한번 구경해볼까 하고 답장했던 유미코 씨는 초록빛이 아름다운 조용한 주택가에 있는 하얀 벽의 집에 들어서게 됩니다. 거기엔 이미 몇몇 분이 차 수업을 기다리고 있었고 다들 오십에서 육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사람들이었죠. 그 공간에 은은하고 따뜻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유미코 씨는 노자 선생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팔십 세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기품 있는 모습에 온화하게 미소 짓는 표정을 보고 한눈에 마음이 끌렸다고 해요. 알고 보니 예전에는 대기업 무역회사를 다니시다가 사십 년 전 아내를 병으로 잃고 그 후로 차의 길에 들어서셨다고 합니다. 수업이 시작되고 다른 분들이 차를 준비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데 노자 선생님의 부드럽지만 정확한 지도가 귀에 선명하게 들려왔습니다. 일상의 소란함이 사라지는 듯한 그 분위기가 아주 묘하게 느껴졌다고 해요. 형식에만 집착하면 소중한 걸 못 보게 됩니다. 어느 수강생에게 조용히 건네는 그 말씀에 왠지 모르게 가슴 한구석이 울렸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구경만 할 생각이었는데 어느새 유미코 씨는 정식으로 배우고 싶다고 신청해버렸죠. 그때부터 매주 수요일은 유미코 씨에게 특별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차를 내리는 마음가짐이란 인생 전체를 비추는 거울 같은 거랍니다. 어느 날 노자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옛날 부처님께서는 집착이 괴로움을 낳는다고 하셨죠. 사실 차의 길도 결국엔 그 집착을 내려놓는 이치를 가르치고 있는 셈입니다. 노자 선생님의 말씀은 늘 깊이 있는 여운을 남겼습니다. 하루는 그분이 유미코 씨에게 물으셨다고 해요. 다나카 씨, 차를 내릴 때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유미코 씨는 순간 말이 막혔어요. 완벽해야 한다고 생각만 하게 됩니다. 그때 노자 선생님이 잔잔히 미소 지으시며 완벽을 지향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게 집착이 되어버리면 오히려 마음이 흐려지죠. 차는 상대를 위하는 마음이 제일 우선이랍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 순간 유미코 씨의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고 합니다. 마치 자신의 부부관계를 들여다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대요. 완벽한 아내가 되고자 하는 집착, 이상적인 부부 모습에 대한 집착, 그런 무게가 사실 자신은 물론이고 남편까지 괴롭히고 있었던 건 아닐까 깨닫게 된 거죠. 사람이라면 누구나 어떤 형태로든 집착을 안고 삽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중요한 건 내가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 알아차리는 것, 그리고 그것을 조금씩 놓아보려는 용기를 가지는 거랍니다. 노자 선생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차도, 다도, 에는 일기일회, 일기일회 라는 마음이 있지요. 이건 부처님께서 설하신 모든 것은 덧없이 변한다는 가르침과도 깊이 닿아 있습니다.
한순간 한순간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귀한 만남이기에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살아야 한다는 의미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유미코 씨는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삼십 년 동안 힘든 일, 괴로운 일도 많았지만 기쁨과 감동도 정말 많았다는 사실을 새삼 떠올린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모든 게 회색빛으로 변해버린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오랜만에 남편의 자는 모습을 가만히 들여다보다가 코 고는 소리도 조금 다르게 들렸습니다. 일기일회라는 말이 조용히 가슴을 울렸죠. 다음 주 수업이 끝난 뒤 노자 선생님께서 유미코 씨를 조용히 불러 세우셨습니다. 뜻밖에도 노자 선생님도 예전에 아내와의 관계로 고민이 많았던 시절이 있었다고 털어놓으셨어요. 무역회사에서 일하실 때는 출장도 잦고 집에 거의 신경을 못 쓴 채 일에만 매달렸다고 합니다. 아내는 힘들다는 말을 한 번도 하지 않았지만 둘 사이의 거리는 확실히 조금씩 벌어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땐 이미 너무 늦어버렸다고 합니다. 아내를 잃고 나서야 깨달았죠. 부부라는 건 그저 지켜야만 하는 어떤 안정된 상태가 아니라 함께 키워가야 하는 관계라는 사실을요. 그 깨달음이 결국 저를 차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노자 선생님의 눈빛이 아득히 먼 곳을 바라보는 듯했다 합니다. 그날 이후 유미코 씨 마음에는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남편이 신문을 넘기는 소리가 거슬리더라도 문득 일기일회를 떠올려 보기도 했죠. 남편의 사소한 버릇에 짜증이 올라올 때면 집착을 내려놓자고 마음먹으면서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마치 오래 탁해져 있던 물이 조금씩 맑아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이 작은 변화가 남편의 정년퇴직과 함께 뜻밖의 커다란 시험대로 다가왔습니다. 삼월 말, 남편은 정년퇴직을 하고 나서 환한 얼굴로 집에 돌아오며 이제 우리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지겠네 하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유미코 씨는 애써 미소를 지었지만 솔직히 조금 두려운 마음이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다음 날부터 바로 남편이 아침부터 거실에 있다는 사실이 생각보다 크게 느껴졌습니다. 티비를 보기도 하고 신문을 읽기도 하고 주식 정보를 검색하기도 하는 남편이 온종일 집에 있는 거예요. 그동안 차도에서 배운 일기일회의 정신이 점점 흐릿해지고 짜증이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아침 남편이 무심코 오늘 된장국이 좀 짜지 않아? 하고 물었을 때 유미코 씨 속에서 무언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매일 집에만 있으니까 내 신경이 자꾸 분산돼서 그렇잖아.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이 종일 집에 있으면 내 생활도 엉망이 된다고. 그럼 내가 방해라는 거야? 서로의 속마음이 한꺼번에 터져버렸습니다. 나도 이제야 겨우 내 시간을 가져보나 싶었는데 나도 이제 좀 편히 집에서 쉬고 싶을 뿐이야. 그 순간에는 노자 선생님이나 차도 부처님의 가르침이 전혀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부딪힌 뒤 남편은 아무 말 없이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텅 빈 집에 남은 유미코 씨는 차 수업에서 쓰던 찻잔을 들었다가 손이 떨려서 그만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소중히 아끼던 찻잔이 산산이 깨졌죠. 나는 안 되는 건가 봐. 바닥에 흩어진 조각을 보며 유미코 씨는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다음 수요일, 유미코 씨는 수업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깨진 찻잔에 대해 말씀은 드려야 할 것 같아 무거운 발걸음으로 교실로 향하던 중 길가의 벚꽃이 바람에 흩날리는 광경이 보였습니다. 교실에 들어선 순간 노자 선생님은 이미 뭔가 눈치채신 듯 보였습니다. 찻잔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고개를 깊이 숙이자 노자 선생님이 조용히 물으셨어요. 깨진 것이 찻잔뿐인가요? 그 말에 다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괜찮으시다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부 말해보세요. 그분의 온화한 음성에 이끌려 유미코 씨는 남편 정년 이후 달라진 생활, 날마다 커져가는 짜증, 최근에 있었던 큰 다툼까지 전부 털어놓았습니다. 잠잠히 이야기를 듣던 노자 선생님이 천천히 입을 떼셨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건 참 어려운 일이죠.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모든 것은 변한다, 무상는 말이 있지만 이건 단순히 다 변한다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사실 변화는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는 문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노자 선생님이 깨진 찻잔도 그 조각들을 활용해 새로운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다 하시며 금으로 이어붙이는 수선법이 있지요. 그걸 킨츠구, 금지기라고 부릅니다. 라고 덧붙이셨습니다. 부부 관계도 같아요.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아도 언젠가 작은 흔들림이 생깁니다. 중요한 건 그 균열 속에서 새로운 유대감을 찾아낼 용기예요. 그 순간 유미코 씨의 머릿속에는 지난 삼십 년의 추억이 떠올랐습니다. 서툴게 결혼 생활을 시작했던 두 사람, 아이를 키우며 함께 웃고 울었던 날들, 서로의 부모를 돌보며 지냈던 그 시간들, 그 모든 것이 결국은 우리 삶을 이어주는 어떤 금빛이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세상에 완벽한 부부란 없답니다. 그걸 추구하다가 오히려 괴로움이 생기는 거예요. 노자 선생님의 말씀이 가슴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날 돌아가는 길, 막바지에 떨어지려는 벚꽃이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이 유난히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그동안 무상하다고만 여겨온 변화가 사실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조금은 알 것 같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과연 내 마음이 진짜 바뀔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커졌습니다. 이미 남편과 크게 틀어져 버린 건 아닐까, 되돌릴 수 없는 상처가 생겨버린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 말이죠.
그로부터 며칠 뒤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남편이 차 수업이 끝나는 시간을 기다렸다가 교실 앞에 서 있었다는 거예요. 사실 여기 몇 번 왔다 갔다 했었어. 남편의 고백에 유미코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마침 노자 선생님이 둘을 보시더니 남편에게 조용히 들어와서 차를 한잔하고 가라고 권하셨어요. 어서 오세요. 차 한잔 어떠신가요? 노자 선생님의 부드러운 미소에 남편도 조금씩 긴장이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작은 다실에 들어서서 노자 선생님이 정성스레 차를 내리는 모습을 남편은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노자 선생님이 조용히 말씀을 꺼내셨습니다. 저도 예전에 오래 함께했던 아내가 있었습니다. 무역회사에서 일할 때 저는 늘 완벽함을 추구했어요. 일도 가정도 모두 깔끔하게 해내길 바랐고 아내는 그런 저를 묵묵히 지지해줬죠. 그런데 정작 저는 몰랐습니다. 제 옳음을 고집하느라 아내 마음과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걸 말이죠. 노자 선생님 얘기에 남편이 약간 몸을 굳히는 게 느껴졌다고 해요. 어느 날 아내가 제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옳은 말만 해요라고요. 그땐 그 말의 진짜 의미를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잃고 나서야 알았죠. 옳음을 강요하는 사이에 가장 소중한 걸 놓치고 있었다는 거요. 다실 안이 깊은 고요로 가라앉았습니다. 두 분께 화경정적, 화경정적이라는 차도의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화는 조화이지만 서로를 희생시키는 억압적 조화가 아니에요. 경은 상대의 개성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어야 비로소 이룰 수 있는 조화죠. 그리고 성, 청정, 은 집착을 내려놓은 맑은 마음, 적은 그 마음속 고요함을 의미합니다. 사실 이것은 부처님의 가르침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너무 집착하지도 그렇다고 무심하지도 않은 그 미묘한 균형 속에서 진짜 관계가 자라나는 법이니까요. 이 말을 들은 남편은 생각이 많아진 듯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회사 다닐 땐 제 방식대로 일 처리를 해오다 보니 가족에게도 같은 태도를 썼던 것 같습니다. 그때 노자 선생님이 따뜻한 표정으로 미소 지으셨습니다. 관계라는 건 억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지요. 차를 내리는 과정처럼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과 적절한 거리가 필요한 법이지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두 사람은 서로의 진짜 마음을 조용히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은 정년퇴직 뒤의 삶이 솔직히 불안하기도 했다 고 고백했고, 유미코 씨도 당신이 갑자기 온종일 집에 있으니 내가 오히려 소외되는 기분이 들었다 고 솔직하게 말했어요. 그렇게 대화를 하다 보니 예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남편의 배려가 다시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몇 주 뒤 어느 날 아침 남편이 말했습니다. 오늘 차 수업 나도 같이 가볼까? 노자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 나도 뭔가 새로 시작해보고 싶어졌어. 유미코 씨는 깜짝 놀랐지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부터 매주 수요일이 되면 두 사람은 함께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뜻밖에도 남편이 차 도구를 쓰는 법이나 절차를 꽤 능숙하게 익혀나가더래요.
장사든 뭐든 결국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기본이잖아. 하며 조리 웃는 남편이 왠지 새롭게 보였다고 합니다. 어느 날 수업이 끝난 뒤 노자 선생님이 두 사람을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두 분 사이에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한 것 같군요. 남편과 유미코 씨는 자연스럽게 서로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차도에는 청풍, 맑은 바람이라는 말이 있어요. 새로운 바람이 들어오면 오래된 탁한 공기가 빠져나가듯 마음도 조금씩 맑아지지요. 이는 부처님이 말씀하신 인연, 유안, 위 이치와도 맞닿아 있답니다. 모든 것은 서로 의지하며 영향을 주고받으며 존재합니다. 부부 관계도 완벽하게 서로를 이해할 수 없어도 서로 돕고 함께 발전해 나가는 것, 그게 참된 인연이고 유대입니다. 그 후 두 사람의 일상에는 작은 변화들이 생겨났습니다. 아침 식사 때 남편이 직접 커피를 끓이기도 하고 유미코 씨는 남편이 좋아하는 주식 얘기를 조금씩 들어주게 되었어요. 주말이면 집 근처 공원을 함께 산책하며 말없이 걸어도 편안한 침묵의 소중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코 고는 소리도 이제는 그리 낯설지 않은 생활의 일부가 되었고 혹시 안 들리면 오히려 걱정될 정도라고 해요. 얼마 전 딸이 놀러왔다가 엄마, 아빠 요즘 왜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하고 놀라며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마주보고 웃었습니다. 젊어진 건 아니지만 새로운 뭔가가 싹트고 있다는 건 분명히 느껴졌습니다. 그때 깨져버렸던 찻잔은 노자 선생님의 권유로 금을 이어 붙여 복원했고 금으로 이어진 부분이 오히려 새로운 멋을 더해주는 듯 보입니다. 유미코 씨는 우리 부부 사이도 이 찻잔과 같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게 되었다고 해요. 금으로 깊고 또 깊는 과정에서 세월을 더할수록 깊이가 생기듯이 말이죠. 이제는 수요일 수업이 끝나면 근처 찻집에 들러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게 두 사람의 새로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별것 아닌 대화라도 잔잔한 시간을 함께 나누는 기쁨이 아주 소중하게 느껴진다더군요. 노자 선생님 표현대로라면 이게 바로 인연의 이치일 겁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며 영향을 주고 한 곳을 향해 걸어가는 것. 그것은 누군가를 이상적인 틀에 맞추려는 게 아니라 서로의 미흡함을 알면서도 조금씩 손을 잡고 나아가는 과정이죠. 결국 부처님 가르침과 차도가 두 사람에게 열어준 길은 완벽을 향한 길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인정하면서도 함께 걷는 길이었습니다. 조급하게 무언가를 정해놓기보다 천천히 서로를 바라봐주고 존중하는 것. 그 덕분에 두 사람은 인생의 새로운 장을 차분히, 하지만 확실한 걸음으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부부관계의 위기라 부르는 시기가 사실은 더 깊은 유대감을 만들 기회일 수도 있구나 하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실제로 부처님의 가르침과 차도의 정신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세 가지 소중한 지혜를 줍니다.
그 첫째가 바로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이상적인 부부상이나 굳은 관념에 사로잡힐수록 오히려 관계가 괴로워지니까요. 그렇다고 서로 무관심해져서도 안 되고 그 중간 지점이 중요한 겁니다. 둘째는 일기일회와 모든 것은 변한다는 이치입니다. 부부관계 역시 어느 시점에서 멈춰 있는 게 아니라 계속 흐르는 강물처럼 조금씩 변합니다. 그 흐름을 막으려 하기보다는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으로 받아들이면 관계가 더 풍요로워진다는 거죠. 셋째는 화경정적이라는 마음가짐입니다. 서로 조화롭게 화, 존중하며 경, 집착을 버린 맑은 마음, 성을 유지하고 내면의 고요, 적을 지키려 노력한다면 깊은 유대를 키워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인연에 대한 가르침과도 통한다고 볼 수 있지요. 우리는 결코 독립적으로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늘 서로 기대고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여러분도 배우자와의 관계로 괴롭다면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않으셨으면 해요. 어쩌면 지금이야말로 부부관계가 한 단계 더 깊어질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요. 바로 내일부터라도 사소한 것 하나씩 시도해보면 어떨까요? 아침에 잘 잤어? 라고 좀 더 마음을 담아 물어보거나 저녁 식사 때 잠깐이라도 대화에 집중해본다거나 배우자의 말에 조금 더 귀 기울여 본다거나 이런 작은 실천이 인연의 고리를 새롭게 엮어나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완벽함을 기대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부처님 가르침이 오늘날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을 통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부처님의 지혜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꼭 해주시고 새로운 영상도 챙겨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깨달음이나 경험을 나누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길 기대하면서 여러분 모든 삶에 진정한 충만과 평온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